저는 사실 영양제를 15알 이상씩 먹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왕 먹는 이런 영양제, 같이 먹으면 좋은 영양제끼리.
자몽 주스는 약이랑 먹으면 절대 안 된다.
저는 영양제를 정말 하나만 먹는다면 오메가3를 추천드리거든요.
상무님 막 오메가3 씹어 드시잖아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일동제약 그룹 약사의 비밀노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약사분들의 비밀노트를 들여다보는 시간인데요. 여러분의 건강에 피가 되고 살이 될 정말 좋은 비밀 정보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박하영 상무님이 나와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동제약 그룹에서 건강기능식품 영양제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박하영 상무입니다. 자주 보니까 반갑네요.
그러니까요.
네. <laughs>
<laughs> 저번 시간에 이어서 상무님 약속을 해주셔가지고 오늘 또 출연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같이 먹으면 좋은 영양제 조합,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조합들, 이런 것들을 좀 알려주신다고 하셨었잖아요.
네.
저는 사실 영양제를 하루에 한 15알 이상씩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아침에 막 이렇게 책상에다가 다 올려놓고 이렇게 한 번에 다 털어놓는데 다들 배부르지 않냐고 말을 하는데 이제 아침밥 대신 <laughs> 먹고 있습니다.
네, 아침밥 대신. 네. <laughs> 정말 영양제는 이제 우리 생활 속 깊은 곳까지 파고들은 것 같은데요. 근데 이왕 먹는 이런 영양제, 같이 먹으면 좋은 영양제끼리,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영양제, 이런 정보를 잘 알고 맞게 드시면 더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열 몇 알을 드시고 있다고 하니까 분명히 같이 드시면 안 되는 것도 같이 먹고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한번 그러면은 좋은 조합 또 나쁜 조합 이런 것들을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저는 사실 이제 영양제 먹을 때 주스랑 먹는 경우도 있고 두유랑 먹는 경우도 있고 그게 좀 안 좋다는 소리를 듣긴 한 것 같아요.
네, 기본적으로 영양제들은 그냥 물이랑 드시는 것을 추천해요. 네, 주스라던가 차라던가 우유 이런 것들은 상호작용이 있는 영양제들도 있기 때문에. 네.
되게 유명한 예로 자몽 주스는 약이랑 먹으면 절대 안 된다 막 이런 얘기를 들은 거거든요.
굉장히 유명한 사례여서 여러분들도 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제 그 자몽 주스는 간에서 작용하거든요. 간에서 그 외부 물질들을 대사하는 효소 활동을 억제하기 때문에 이런 대사 과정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 약물이라는 게 굉장히 적은 용량을 우리가 섭취를 해서 네, 우리 몸의 어떤 과정, 활성 뭐 이런 것들을 변화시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 적절한 용량을 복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자몽 주스랑 같이 먹게 되면 간에서 대사 활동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혈중 농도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우리는 똑같이 적정한 용량을 먹었지만 자몽 주스랑 같이 먹으면 혈중 농도가 올라가는 거죠. 대사를 방해하니까요.
그럴 수 있군요.
네, 그 대표적인 예로 이제 뭐 스타틴계 약물이라던가, 네, 칼슘 차단제, 고혈압 약물, 이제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 또 어떤 것들이 있나요? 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료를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저는 차를 되게 즐겨 마시거든요. 네, 녹차, 홍차 이런 거 여러분들 좋아하실 거예요.
네. 맞아요. 저도 되게 좋아해요.
네, 그런 차에 약간 그 떫은 맛이 있잖아요. 네, 그 떫은 맛이 탄닌이라는 성분 때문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런 탄닌 성분이 여러 가지 이런 약물의 흡수를 또 방해합니다. 네.
아, 녹차, 홍차 요런 차들이랑 약이랑 섞어 먹으면 좋지 않다 요렇게 알아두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특히 철분제를 우리가 여성분들은 철분제를 챙겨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철분의 흡수도 굉장히 방해하기 때문에 철분을 드실 때는 이런 차 종류랑 같이 드시면 안 돼요. 네.
음.
그리고 우유도 또 이제 빈속에 약이나 영양제 드시기 싫다고 우유랑 같이 드시는 분들도 저 종종 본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오, 맞아요. 꽤 있을걸요? 속쓰리다고 그냥 이제 밥 먹고 먹으면 제일 좋지만 그러지 못할 경우에는 유제품이나 우유 같은 거 먹고 또 항생제 섭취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이 유제품에는 칼슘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칼슘이 항생제의 흡수를 또 방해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그런 자몽 주스, 차 종류, 네, 우유 이런 것들은 웬만하면 약물하고 같이 드시지 말고 드실 때 간격을 좀 떨어뜨려서 드시는 게 좋고요.
그렇구나.
네, 물이랑 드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네.
네. 그러면 혹시 이제 같이 먹으면 안 좋은 조합들이 있을까요?
네, 같이 먹어서 서로의 흡수를 방해하는 그런 성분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게 이제 칼슘하고 철분이에요.
아, 칼슘이랑 철분. 뭔가 저는 같이 먹으면 왠지 좋을 것 같은 조합이라고 생각했는데 되게 의외네요.
각각 원래 되게 흡수가 안 되는 성분들이거든요. 그래서 흡수를 좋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염이라던가 리포좀 요새 많이 나오잖아요.
아, 네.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흡수를 도우려고 하는데 이 두 개를 같이 먹게 되면은 같은 미네랄이기 때문에 흡수되는 경로가 좀 비슷해요. 네, 그래서 서로의 흡수를 방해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경로가 같으면은 서로 기차에 타려고 막 하는 거랑 비슷하겠네요.
좋은 예시인 것 같아요. 네, 이 미네랄 종류들은 서로 좀 이렇게 간격을 떨어뜨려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오메가3에 대한 내용인데요.
음.
저는 영양제를 정말 하나만 먹는다면 오메가3를 추천드리거든요.
진짜요?
네, 굉장히 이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염증도 억제하고 혈행도 많이 잘 시켜주는 좋은 성분이잖아요.
음.
그래서 네.
아, 상무님 막 오메가3 씹어 드시잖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이제 비리지 않게 먹게 하기 위해서 저는 원료를 고를 때 다 이제 씹어 먹어보면서 마셔가면서 이렇게 고릅니다.
네. 어. 저 진짜 따라서 한번 씹어 먹어봤다가 입에서 막 생선이 뛰노는 경험을 했거든요. 토할 뻔했는데. <laughs> 진짜 오메가3가 그렇게 좀 좋은 성분이군요.
네.
하나만 딱 고르라고 하셨는데도.
그래서 굉장히 추천드리는 성분인데 이게 혈행 쪽에 작용을 하다 보니까 혈액을 약간 묽게 해주는 경향이 있거든요.
어.
근데 그런 기전을 가진 의약품하고 같이 드시면 안 되겠죠.
음.
네.
아,
흔히 아스피린, 클로피도그렐 이런 성분의 혈전 용해제는 대사질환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이 드시고 계시거든요.
음.
근데 이런 분들이 오메가3랑 같이 드시면 혈액이 더 이제 너무 묽게 될 수가 있어서 부작용이 날 수가 있어서 이런 조합으로 드실 때는 반드시 전문가랑 꼭 상의 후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는 좀 저희가 좀 무서운 얘기들, 먹으면 이거 안 돼, 막 안 좋은 조합들을 알아봤는데 같이 먹으면 막 시너지 뿜뿜하고 또 효과 좋아지는 그런 조합들도 있을까요?
그런 조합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아까 미네랄들끼리는 같이 먹지 말라 그랬잖아요. 흡수가 잘 안 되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런 흡수가 안 되는 미네랄들의 흡수를 도와주는 비타민들이 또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철분이 흡수가 안 될 때 비타민 C를 같이 조합해서 드시면 철분의 흡수를 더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오, 철분과 비타민C를 같이 먹으면 이 둘이 환상의 짝꿍이 되는 거군요.
네, 또 비슷한 예로 칼슘도 흡수가 잘 안 되거든요. 네, 칼슘은 비타민 D랑 같이 드시면 흡수도 잘 되고 둘 다 이제 뼈 건강에 영향을 주는 비타민과 미네랄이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네. 아까 칼슘이랑 철분을 둘이 같이 먹으면 안 좋은 짝꿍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이 아이들의 짝꿍을 바꿔서 철분은 비타민 C, 칼슘은 비타민 D 이렇게 같이 먹어주면은 서로 시너지가 좋아지겠네요.
비타민 C랑 네, 비타민 D랑 네, 네, 좋다. 네, 그런 좋은 것들을 건강기능식품 전문가들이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그 판매하고 있는 제품에는 이런 성분들을 조합해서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미 이제 다 조합을 해서 나오는 건가요?
네, 네, 네. 배합을 잘 한 제품을, 네, 일동의 제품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동제약 영양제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그러면 오메가3는 요거랑 같이 먹으면 좋은 제품들이 있나요?
오메가3는 이제 저는 코엔자임 Q10이라는 항산화제를 같이 드시는 좋은 조합으로 추천을 드리는데요. 둘 다 지용성이기 때문에 서로의 흡수율에 좀 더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네, 둘 다 이제 좀 염증을 억제하고 항산화 효과가 좀 풍부한 성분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은 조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저 루테인도 지용성이라고 들은 것 같거든요. 그럼 요 아이도 또 같이 먹어주면 좋나요?
그 영양제가 연질 캡슐로 돼 있는 경우는 그 안에 들어있는 원료가 지용성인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루테인도 마찬가지로 지용성이라서 오메가3랑 같이 드시면 좋고, 네, 흡수에도 도움이 될 뿐 아니라 또 오메가3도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영양제이고, 루테인도 당연히 눈의 황반 쪽에 영양을 공급해주는 그런 영양제이기 때문에 네, 효과 면에서도 좀 시너지가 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좀 집착하는 성분이 하나 있거든요.
뭘까요?
콜라겐. <laughs> 저 콜라겐 매니아라서 <laughs> 콜라겐이랑 혹시 좀 같이 먹으면 좋다고 들은 성분이 제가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네. <laughs>
지금.
콜라겐 성분은 비타민 C랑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콜라겐은 이제 그 단백질을 일종으로 체내에서 이렇게 합성을 해야 되는데 이 합성을 할 때 비타민 C가 꼭 필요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네.
그래서 비타민 C를 같이 드실 때 그런 콜라겐 합성이 훨씬 더 증가를 한다고 해요. 네.
그러면 뭐 저희가 또 유산균 명가잖아요.
일동 유산균이죠. 네.
그쵸? 그 유산균이랑 좀 같이 먹으면 좋은 조합도 있을까요?
우리 장 속에서 잘 생착해서 살아야 되잖아요. 살아서 효과를 내는 거기 때문에 유산균은 유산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랑 같이 드시는 걸 또 추천을 드려요. 네, 그래서 장에서 생존율도 높아지고 유산균이 잘 활동할 수 있겠죠.
음,
네.
상무님이 마지막으로 혹시 좀 우리 구독자분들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상식이 있을까요?
그 영양제도 이제 의약품은 아니지만 그 체내에서 미치는 영향이 좀 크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영양제와 의약품의 기전이 좀 비슷한 걸 드실 때는 또 반드시 전문가의 상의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혈압이 높으신 분들이 이제 전문의약품으로 혈압약을 드시고 계실 때 코엔자임 Q10을 그냥 항산화 성분이라고 무심코 같이 드시다가 그 코엔자임 Q10도 이제 혈압을 좀 낮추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양쪽 다 이제 혈압을 같이 낮춰가지고 혈압이 너무 낮아질 수 있는 그런 위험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의 상의를 해라.
네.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좀 복용하시는 그런 약들이 있을 경우에는 영양제를 드시더라도 좀 알아보고 전문가랑 상의 후에 먹는 게 좀 더 좋겠네요.
네.
아, 진짜 우리 상무님의 비밀 노트 잘 봤습니다.
잘 기억하세요.
<laughs> 네.
같이 먹으면 좋은 거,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거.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상무님 좋은 소식으로 또 좋은 정보로 나와주실 거죠?
네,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네. <laughs> 바로 나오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댓글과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봬요.
안녕.